맹인여자가 깊은 밤 변태기사를 만난 충격적인 진실. 깊은 밤 에밀리가 택시에 올라탔습니다. 기사는 그녀가 시각장애인인 걸 보자마자 수상한 음료를 건넸어요. 날씨가 추우니까 이거 드세요. 라며 억지로 마시게 하려 했죠. 게다가 에어컨까지 세게 틀어놓더군요. 그런데 에밀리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창문을 열려고 했지만 기사가 극력 말렸어요. 둘이 실랑이를 벌이다가 차가 길가에 행인을 치고 말았죠. 에밀리가 도망치려 하자 기사가 막아섰지만 다른 차들이 지나가자 그녀를 밀치고 달아났습니다. 하지만 경찰서에서 에밀리의 신고를 들은 경찰들은 코웃음만 쳤어요. 시각장애인이 뭘 봤다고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그런데 다음날 여성 실종 사건이 발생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김형사가 에밀리의 진술을 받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형식적으로 끝내려 했지만 에밀리가 제공한 정보에 깜짝 놀랐습니다. 형사님은 30대 초반에 키가 170cm 정도 되시죠. 김형사가 손을 흔들며 정말 안 보여라고 묻자 에밀리가 말했어요. 목소리 높이로 키를, 목소리 울림으로 체형과 나이를 알 수 있거든요. 게다가 에밀리는 앞유리와 실내 등이 깨진 소리, 소독약 냄새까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기사는 왼손잡이에요. 시계를 오른손에 차고 있었거든요. 경찰들이 출택시 업체를 수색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톰이라는 남자가 나타나 목격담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증언은 에밀리와 완전히 달랐죠. 개인 승용차였고 기사가 사람을 뒷좌석에 옮겼다고 했는데 당시 에밀리가 뒷좌석에 앉아 있었거든요. 결국 토미는 현상금을 노린 거짓 제보자였습니다. 다음 날 김형사와 에밀리는 녹음기를 들고 수사에 나섰어요. 김형사가 차량을 찾아 기사들을 녹음하면 에밀리가 목소리를 확인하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모든 택시 회사를 뒤져도 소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김형사가 에밀리를 집에 데려다 주려고 차창을 열었을 때였어요. 에밀리가 갑자기 깨달았습니다.